일상에서 여러분들이 자전거를 탄다는 것은 분명 처음엔 힘들지만 반복하면 되죠. 여러분들이 수영을 하는 것도 반복하면 어느 정도 됩니다. 아, 그러니까 이런 경험을 통해서 우리는 영어도 그렇구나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어린아이 두세 살 아이가 자신의 모국어를 배우는 과정을 보면 전혀 딴판이란 걸 쉽게 알 수가 있어요. 어린아이가 시계를 한번 보고 나면 다른 형태의 시계가 나와도 이게 시계란 걸 한 번에 파악합니다. 왜 그렇게 한번 보았는데 시계 핵심적인 내용을 알 수 있는 것일까? 어린아이는 고양이와 개를 한 두세 번만 보면 그 핵심을 간파합니다. 고양이와 개는 서로 털도 있고 비슷한 눈, 코, 입 것들을 갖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개를 확실하게 구별합니다. 그러나 AI는 어떻습니까? 반복, 무한 반복을 통해서 수만 가지의 수십만 개의 그림을 스캔해서 비춰줬을 때 많이 겨우 개와 고양이를 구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하고 있는 것은 인간이 하는 학습법이 아니라 바로 AI가 접근하고 있는 학습법으로 영어를 접근하기에 실패할 확률은 99.9%입니다. 여러분들 어떤 경우도 그 방식으로 접근하는 건 좋은 방법은 아니에요. 만약에 그걸로 내가 성공했다고 한다면 그것 때문에 성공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모르는 보이지 않는 힘이 작용한 겁니다. 이 보이지 않는 힘은 여러분도 모르게 고양이와 개를 구별하듯이 여러분의 뇌가 구별하면서 언어를 한 것이지 반복 때문에 영어가 된 것은 아닐 것이다.